요 근처 살면은 돌 걱정은 없겠다.
아들. 어, 돌 개많지. 바로 따. 아, 뭐야!
왜?
아니, 무슨 아래층으로 내려져. 미쳤나봐, 이거 진짜.
피 오십오?
아, 풀무나 내 쪽으로 오네? 기다려봐.
어.
제발. 왔다.
나 일단 안 살아난다.
각이다.
우리 집 쪽으로 가서.
잠깐만, 사운드 좀. 엘알 잡았어?
오, 맞아. 그 걔네들 바로 올 거야. 조심해.
하나 컷? 이거 먹어봐. 빨리 와서.
나 못 가, 일단.
각오는 있어.
아, 죽었다, 내가. 아, 아쉽다. 씨, 너무 아쉽다. 아, 진짜 너무 아쉽네.
그니까.
내가 좀, 아, 근데 나 엘알 박을 때 진짜 개잘 박았는데. 제가 더 잘 박았어. 뭐야? 엠파 먹었어.
어, 거기 내 시체 있을 거야.
엠파 먹고 집 가는 중. 시야 나 에케 먹었어.
나이스.
<laughs> 나왔어, 에케 들고.
야, 앞에 사운드.
세 대.
내 머리 위에.
두 대 더. 나이스, 나이스. 먹어, 먹어, 먹어.
먹을게.
지금 이사 가야 돼.
어, 지금 가, 내가 이거 상자랑 이거 들 테니까 돌이랑 돌 넣어봐.
야, 너가 이거 후드 돌 뿌린다.
어. 아, 나무가 될지 모르겠었는데, 나무가. 아무것도 안 보여. 불 켰다.
문 열렸다? 잡았어?
응. 우와! 들어와봐, 들어와봐. 먹어, <laughs> 먹어, 먹어. <laughs> 나오자, 팀.
내가 말했, 안에 들어와서 켜줄 거.
건체 있는데?
그래, 내가 말했지. 어, 이거 안 보였어, 내가.
<laughs>
이거, 이거, 그거 만들게. 놓아라. 그 건차 초기화해봐. 건차 초기화해봐. 다시 먹을게.
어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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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아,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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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풀무장 있다.
야, 거기 있는
기다려봐. 강남 줄게. 알겠다. 나 만원 좀. 살았어? 오늘. 에랄 다운, 에랄 다운.
돌 뒤에 하나 있어. 원시인 원.
어, 얘 엠빠다. 근데 풀무장이. 어떻게 때리느냐. 안 보여. 어, 이제. 위에 죽었쥬? 너도 죽었쥬? 너도 죽었쥬?
시체가 뭐 튀어나가. 아, 이거 혼자 먹기 너무 그. 까비! 이거 레드베이스 아니야? What? 총. 아, 풀무장 죽어있어. 존나 맛있어 보인다. 아, 안 보여. 아, 씨.
안녕하세요.
내 앞에 있다.
짱돌 씨. 아, 잡았네 내가 이거. 음, 맛있다. 와, 근데 진짜 존나 크게 해놨다. 외봉원차로 진짜 집 두 채 지을 듯. 어, 얘네 녹아! 안에 존나 들어가고 싶어.
나 본캔에서 노루시 갈게.
와, 마당에 이거 어떻게 들어가 보자. 야, 마당에 상자 존나 많아, 미친. <laughs> 아니, 프레임 씨. 이거 틈으로 지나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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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사다리를 엿다 받고.
마당은 아까 다 꺼져 있긴 했어.
아, 아, 잡아요.
어, 너 그거 겹치는 부분이야.
기다려봐, 기다려, 기다려봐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존나 아플걸? 앗!
아, 나 밟지마, 나 밟지마, 나 죽으니까 알았지? 나 밟지마, 나 밟지마. 나 죽어.
뭔가 길쭉해 앞이.
아.
옥상은 살아있음. 오, 황 사천 개 뭐야?
오!
이어.
황 사천 개. 아니, 이거 상자 씨. 아, 일단 비어있네.
밑에 상자 뭐야?
천오백 개. 잭해머.
야.
아, 자, 건차가 없어! 건차가 없어! 이거 먹고, 먹혀줘.
어?
내가 밟았던 상자다, 이거, 이거.
어, 보이지? 아니다. 약간 가만히.
나 갈갈이 건물.
녹였어? 근데 누, 눕히기만 했어.
나 죽었다? 쓰리깡 라인에 하나 더 있고 살리고 있었어.
수리깡 라인에 있다고?
어.
어, 쓰리깡 라인에 발소리 나.
아. 아, 어.
쓰리깡 위에 있어, 위에. 너 살았어?
어, 있어. 나 죽었다. 어, 살았어, 살았어.
어.
그리고 뒤치기도 있어.
나 갈갈이 건물.
백육십 방향에 그 무덤에도 뒤치기 있어. 풀무장. 방사능복.
하긴.
아, 죽었다.
한 명 갈갈이 일 층으로 내려와 있고 방 안에 들어오면 일단 죽이고 어떻게 해볼게.
거꾸로 들어온 거 잡았어.
확인. 헤드 헤드 세 방 헤드 세 방 헤드 세 방. 에빠 헤드 셋.
아, 못 때렸어.
까비.
잡았어, 잡았어.
Nice nice nice. 나 집에서 무장하고 다시 갈게. 그리고 이거 컨테이너 라인에서 지금 오고 있거든? 애들? 그거 먹고 빠지기만 해도 이득이야.
아, 못 먹었는데.
오케이.
저건 뜬다.
아, 좀 많이 먹었네.
타워 헤드. 불탄 헤드야.
나 일단 한번 짤게. 많이 먹었다, 많이 먹었어. 딱 두 개.
나 들러.
둘 다운. 아, 전증기 존나 크게 있는 것 같은데?
지금 해야 될 듯?
나? 형 하나.
하나 짤?
안에 그냥
나
하나 더 짤?
지금 못 도와줘.
힐링이야.
얘 포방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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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.
아, 킷 재료가 없는데? 아, 좀만 늦게 나올걸.
나이스
하나 더 컷? 하나 더 컷?
나이스. 가기 전에 상황.
야, 우리가 뚫었다, 이쪽이야.
제발, 제발 침 나오러 와줘. 다 죽이고 있어.